월세 지옥. 안녕하세요. 저는 신도림 쪽에 사는 스물아홉 살이에요. 지방에서 올라와 취업했고 생계 때문에 투잡일 알아보다 결국 밤일까지 하게 됐어요. 일한 지는 얼마 안 됐고요. 서울에 있는 직장, 인서울이라는 말 하나에 낭만 가득 안고 청주에서 올라왔어요. 근데 그때부터였나 봐요. 사회는 정말 냉정하고 돈이 전부라는 걸 알게 된 게, 여자 혼자 살 원룸 하나 구하려 해도 회사 근처면 월세가 백팔십부터 시작이고 한 시간이나 떨어진 곳을 알아봐도 백사십은 기본이에요. 관리비는 따로고 출퇴근 경비는 또 늘고요. 회사 월급만으로는 오피스텔 월세, 생활비, 관리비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. 이 년 넘게 저축은커녕 항상 마이너스예요. 가족이나 친구들은 제가 서울에서 번듯하게 일하고 깔끔한 오피스텔에서 잘 사는 줄 알아요. 남자친구도 제가 밤일 하는 거 몰라요. 그냥 회사 다니면서 뚜렷한 목표를 갖고 사는 줄 알죠. 직장에선 늘 웃고 회의 시간엔 열심히 일하지만 퇴근하자마자 옷 갈아입고 화장하고 업소로 출근해요. 그게 매일 반복이죠. 가족도 못 보고 친구도 멀어지고 남자친구는 한 달에 한 번 볼까 말까. 그마저도 제가 갈 수가 없으니 그 사람이 서울까지 와줘요. 근데 저는 스트레스를 자꾸 남자친구한테 풀고 멀리서 와준 게 고마운 것도 모르고 자꾸 짜증내고 화만 내게 돼요. 가끔은 내가 왜 여기까지 왔지? 어쩌다 일이 이 지경까지 되어서 매일이 힘들고 지치고 이게 내가 원하던 서울의 번듯한 직장 다니는 모습이 맞나 생각해요. 다 그만두고 지방으로 다시 내려가고 싶지만 사람들 기대를 저버릴까봐 그게 더 무서워요. 그 사람들에게 실망시키는 게 더 비참하고 더 끔찍해서 현실을 마주하는 게 싫어서 억지로 버티고 있어요. 그래서 겨우 하루 넘기고 버티고 또 살아가고 있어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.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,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.